안녕. 아니, 안녕하세요 해야지. 안녕하세요. 리즈의 찐친노트 다시 찾아왔습니다. 개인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왕감자송입니다. 오, 동. <laughs> 너무 부끄러운데? <laughs> 너무 부끄러워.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묻다 묻겠죠 이렇게 하는 건데 동글동글 왕감자 이런 느낌, 트로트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시도해보겠습니다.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. 네, 안 될 것 같아요. 네, 열심히 연습해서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리즈의 찐친노트. <laughs> 첫 게스트부터 아주 엄청난 분을 모셨습니다. 짠!
짜잔!
안녕하세요. 제가 또 고민이 있지 않습니까? 앞에서 잘 못하겠어요.
진짜요? 찐친노트 인트로를 한번 찍어보자, 같이. 친해질 겸.
아, 오케이.
리즈의 찐친노트 하고.
찐친노트 이렇게. 야, 벌써 못하겠어.
야!
<laughs> 아, 벌써 못하겠어.
이거 뭐, 왜? 이거 엄청 쉽잖아.
오케이. 자, 도와주세요.
도와줄게요. 자, 리즈의 많이 기대해주세요.
찐친노트 기대해주세요.
뽀뽀도 해주세요. 윙크도 해주세요. 이거 괜찮죠? 지금 괜찮.
네.
근데 옆에서 잠깐 숨소리가 안 들렸거든?
<laughs>
너 숨 쉬고 있었던 거 맞지? 하나씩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방금도 비록 숨은 안 쉬었지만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. 친구 다 됐네, 카메라랑.
내 단짝 친구야. 안녕하세요, 리즈의 찐친노트. 안녕하세요, 리즈의 찐친노트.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모셨어요. 리즈의 찐친노트. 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
리즈의 많이 기대해주세요.
찐친노트 기대해주세요. <laughs>
왜 잘했는데?
야, 괜찮아.
다들 잘했어요.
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하나를 못 먹겠지요. 좀 더 연습하고 갈고 닦으면은 <laughs> 쓸 수 있지 않을까?
갈고 닦으면 아주 어디서든지 쓸 수 있는. 지금 하는 거 어색한데 막 억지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편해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친해지라고!
저는 뭔가 원영이는 알면 알수록 신기해요.
왜?
지치고 힘들면 좀 다운될 때도 있고 뭐 되게 up될 때도 있는데 얘는 진짜 항상 똑같은 거예요.
아.
신기했어요.
근데 기분을 좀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힘내고 있는데 알아줘서 너무 고마워.
근데 진짜로 진짜 사람 아니야. 이 친구는 사람 아니고. <laughs>
오늘 원래 몇 프로 정도 친해져 있었어? 이 리즈캠이랑?
20?
20%?
25?
너무 잘해서 한 70, 80%는 된 것 같거든? 문제 하나도 없을 것 같아. 안도가 돼?
예.
예. <laughs> 따다.
어때요?